안녕하세요, 피클입니다. 자, 어, 이번 시간엔 어, 자, 사주를 한번 볼 텐데요. 어, 계유생이고, 계유생이고, 어, 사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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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그려볼까? 자, 어쨌든 정사, 정사, 을사 이런 사주가 있거든요. 여자입니다. 음, 자, 이거를 음, 네. 자, 이런 이제 정사를 얼마 전에 했었는데, 자, 이, 이, 이거랑 가령, 자, 계유, 음, 정사, 정사, 병오 이런 사주가 있다고 봐요. 이런 사주가 있거든요. 병오. 자, 이 두 개 사주가 시만 다른 거예요. 같은 여자고. 응? 시만 다른 건데, 어, 사주가 차이가, 어, 이 시 때문에 <clears throat> 차이가 나죠. 그래서 어, 위에 사주는 인성, 약한 인성이 시에 하나 떠 있는 거고, 어, 밑에 사주는 어, 시가 뭐예요? 내록인 거예요. 정화가 오화, 오시에 났으니까 <clears throat> 록인 거예요. 네. 그리고 둘 다 공통적으로 화기가 굉장히 왕하죠. 여기는 그냥 불로만 이루어져 있고, 연을 빼고, 여기는 어, 을목 인성이 하나 약하게 섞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사주는 똑같이 이 보시면요, 사화가 유금을 합하는 거거든요. 사유합, 사유합 어, 하는 모습이다. 그리고 이제 연이 계유시니까 이 계수가 강합니다. 유금을 깔고 있는 계수기 때문에 이 계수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기가 강하지만은 이 계수가 안 꺼집니다.
안 꺼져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뭐 위에 사주고 밑에 사주고, 이 계수는 이 정화한테는 칠살이거든요. 칠살이 재성을 깔고 있단 말이야. 금생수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화기가 왕하니까 조후로서 어때요? 괜찮죠. 조후로서는. 조후로서는 괜찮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얘가 어, 칠살은 칠살이기 때문에 어, 또 상황에 따라서 병이 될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조후는 조후고 병은 병인 거예요. 그런 사주다. 그런 사주에 어, 이걸 따져보면은 어, 위에 사주는 어떻게 되냐면, 아, 저 밑에 사주는 어떻게 되냐면은 사는 겁재입니다. 이 시에 겁재가 더 있잖아요. 겁재의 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겁재입니다. 겁재가 뭘 하는 거예요? 유금을 합하는 거예요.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이게 크게 보면은 어, 이게 이제 화라는 걸로 하나죠. 이게 이게 화로 하나예요. 하나인데 그 안을 보면은 얘는 록을 두고 병화도 여기에 록을 두고 해서 얘는 겁재예요. 겁재. 얘는 나의 록이고. 음? 위에 사주 같은 경우에는 인성이 목생화하는 겁니다. 그죠? 목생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런 경우에는 어, 이 사가 이 정화의 록의 역할을 합니다. 하거든요. 그래서 어, 어쨌든 이 사유합이란 자체가 내가 이 유금을 사유합으로 합하는 거예요. 거기에 을목은 어, 목생화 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우리가 이 <clears throat> 기계가 돌아가는 데에 어, 이렇게 잘 돌아가라고 기름칠하는 것 같이 그런 역할을 해준다. 그래서 여기는 비겁으로만 똘똘 뭉쳐가지고 유금을 합하는 거고, 여기는 인성으로 기름칠을 해가지고 어, 록으로, 그러니까 록이라기보다는 어쨌든 내가 유금을 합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차이가 크게 별로 안 날 것 같지만은 어, 삶에서 있잖아요. 위에가 사는 게 편해요. 사는 게 편해요. 이 정화는 특성상 어, 화기가 왕해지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화기가 왕해지는 걸 좋아해요. 꺼려하지 않아.
정화는 강해도 뜨겁지 않고 <laughs> 사실 이제 뜨거운 건데 그걸 이제 이로운 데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로운 데 쓸 수가 있다는 거죠. 화가 뜨거우면. 어, 병화는 약해도 약하지 않고. 그러니까 반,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병화는 강하면은 문제가 생기고 정화는 약하면은 문제가 생기고. 근데 이제 정화는 사실 약해도 어, 하여튼 자. 그래서 이 정화는 어쨌든 약한 것보다는 강한 걸 좀 선호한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고. <clears throat> 그래서 둘 다 화기가 왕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래 사주 같은 경우도 정화가 왕한 거예요. 왕해서 이 화기가 이렇게 왕한 걸 어, 그렇게 나쁘게 보지 않아. 그러니까 다른 일간들처럼 뭐 갑목이 막 갑을목 섞여 가지고 잔뜩 있는 거랑 정화가 <laughs> 이 병화랑 섞여 가지고 잔뜩 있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 어, 정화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다만 구체적으로 보면은 얘는 오화록을 두고 있고 겁재 병화는 따로 떠가지고 있어요. 내 옆에. 겁재가 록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은 겁재라는 거예요. 여기는 겁재가 없잖아. 내, 내 정화의 뿌린 거예요. 사화가. 내 정화의 뿌린 거야. 그러니까 내 뿌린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다 나예요. 나. 밑에도 크게 보면 난데 여기에는 나와 겁재가 구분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겁재가 유금을 합하는 거예요. 이 두 개의 유금의 사유합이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는 게 위에가 훨씬 편하고 밑에는 어, 비겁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겁재의 힘으로 재성을 합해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좀 어때? 어, 사는 게 어, 밥을 굶는다는 게 아니고 밥은 안 굶는데 <laughs> 사는 게 어, 좀 빡시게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부단히 노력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야 된다. 그래야 뭐 이 재성을 내가 가져올 수가 있다. 음. 여기도 내 따지고 보면 내 비겁 아닙니까? 그죠? 그 유금을 합해 내가 노력하고 이런 건 맞는데 상대적으로 어 이게 내 뿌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록은 아니지만 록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여기가 좀 편해요. 그러니까 이 돈을 벌어오는 게 어, 내 돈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돈이 되는데 겁재의 돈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따지고 보면 사실 나예요. 이것도 난데, 어쨌든 그 돈을 벌어오는 게, 어, 여기가 십을 벌어올 때 여기는 뭐 한 오 정도 벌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더 많이 노력해야 되고 좀 더, 어, 힘들다는 거죠. 거기에 여기는 인성이 섞여 있기 때문에 더 뭐 편해요. 편해. 그러니까 여기는, 어, 먹고 사는 거는 크게 걱정이 없다. 여기는 좀 노력을 해야 된다. 그 차이가 분명히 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음, 또 이 둘은, 어, 결혼 관계에서도, 어, 차이가 있다. 결혼을 하는 문제에서도. 자, 여자니까, 어? 남편이 누구예요? 이, 이게 남편 아닙니까? 그죠? 이게 관이니까. 그래서 이 관은 유금에서 생을 받기 때문에 그냥 이 계유가, 어, 남의 편인 거예요. 그 남자인데, 이 남자가 그럼 이제 사는 뭐예요? 배우자 궁입니다. 궁. 배우자 궁. 궁. 그래서 이제 위에도 그렇고 밑에도 그렇고 내가 월까지 가 있는 거예요. 내가 월로 가 있는 거예요. 똑같잖아요. 정사, 정사니까. 거기서 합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아, 그 일이 되는 경우는 이 남자가 내 궁이랑 합을 하니까 뭐다? 결혼을 한다. 결혼을 한다. 그러니까 어, 애인이나 뭐 애인이 아니고 아니면 어릴 때 어렸을 때 사귀었던 뭐 남자 그 정도 수준이 아니고 여기는 아, 결혼을 한다 하는데, 이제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겁재가 떠 있잖아요. 그죠? 이 겁재의 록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내 배우자 궁도 되지만은 내 겁재의 록도 된더라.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결혼 관계가 결혼 관계가 어, 위에가 상대적으로 순탄하고 밑에가 조금 어, 복잡하다. 그 정도. <laughs> 나이가 아직 계유생이면은 몇 살이에요, 올해? 음? 마흔 됐나? 어, 음, 구십, 구십삼 년생인가? 그 다음에 뭐야, 이렇게 갑, 유술. 그 다음에 유술, 갑술생이요? 그 다음에가 갑술생이면은, 음, 음, 그러면은 얼마 안 됐네, 올해. 이제 서른 넘었네. 어, 말 조심해야 되겠구나. 네. 자, 그렇다. 어, 그래서, 그리고 이, 보시면요. 이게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 둘 다 정사, 정사, 이게 나예요. 정사, 정사, 이게 나야. 근데 이 밑에는 차이점이 뭐라 했어요? 이 사가 나도 되면서, 이 배우자 궁이면서 또 뭐, 이 병화가 떠 있으니까, 이 병화의 록을 역, 록 역할을 하니까 얘가 겁재가 되는 거예요. 겁재. 겁재가 합한다는 말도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 밑에 같은 경우에는, 어, 자, 어, 어쨌든 결혼 관계에 있어서, 어, 좀, 어, 조금 복잡할 수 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설명을 잘해야 되는데, 자, <laughs> 이 위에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이제 다 나죠. 나예요. 어, 난데 내가 유금을 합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결혼이 되는 거고, 어, 다만, 다만 위에고 밑에고 그거 하나는 있지. 왜냐, 이게 나긴 난데 어쨌든 궁은 궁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궁이 여기는 두 개고 위에 사주는 궁이 세 개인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네, 세 개의 궁이 하나의, 어, 남자와 합을 하는 거고, 여기는 두 개의 궁이 하나의 남자와 합을 하는 거다. 그래서 사실 이제 위에나 밑에나, 어, 굳이 이제 남자와의 관계를 따지다, 따진다면은, 어, 좀 뭐라 그러지? 어, 원래 궁이 두 개면은, 궁이 두 개인데 관 하나랑, 관 하나랑 합을 하는 거예요. 이건 궁이 세 개인데 관 하나랑 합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는 결혼 세 번이에요. 세 번의 결혼이 되는 거거든요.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가령 그리 될 수는 없지만은 여기는 뭐 신사고 나는 정사고 어, 여기 얼사고 <laughs> 이렇게 돼 있으면은 궁궁궁 되면서 어, 이게 세 번의 결혼으로 이어질 수 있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얘가 목생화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사실 이 궁이 어, 뭐라 해야 되냐, 어, 얘예요. 얘. 하나예요. 그냥 하나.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결혼이 한 번으로 끝난다. 되게 이게 이제 대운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지만은 일단은 결혼은 한 번이라고 본다. 이, 여기에 을사 을목이 천간이 다르지만은 얘는 목생화로 해가지고 존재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까 이 신사인 경우에는 또 달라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을목은 존재가 없어지기 때문에 어, 그냥 하나로 본다. 다만 그렇다 해도 내가 궁을 이렇게 펼쳐 놓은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 어쨌든 뭐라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어, 내가 됐건 남편이 됐건, 어, 남편도 봐요. 합을 여기까지 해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도 궁을 이렇게 펼쳐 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됐건 남편이 됐건 좀 뭐, 어, 어, 어쨌든 잘난 사람들이 다 잘난 사람들이. 어. 자, 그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게 이제 크게 보면 화로 해가지고, 어, 나의, 나로, 그러니까 나의 영역이 있어요. 이게 엄밀히 말하면 이제 영역이라는 말이, 그 영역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내 영역인데, 어, 그 안에서 겁재가 두 개가 있고, 얘가 궁이고 또, 그리고 쌍궁이랑 하나의 관이 합을 하는데, 어, 궁이랑 합하는 거는 나랑 합하는 게 되는 거고, 겁재 역할로 돼가지고 합을 하는 거는 겁재랑 합을 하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궁과 합하면서 동시에 겁재랑 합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얘가, 그러니까 남자가 나랑 합을 하면서 동시에 뭐 겁재랑 합을 하는 모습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런 건, 그죠. 배우자 관계는 뭐 이렇게 사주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 조심스러워. 혹시 이것 때문에 어, 또 가정에 혹시나 <laughs> 문제가 생길까봐. 어, 그래서 이건 안 하는 게 낫겠다. 자, 어, 그래서 어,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어, 궁이 여러 개고 하나의 관이 여러 관, 궁이랑 합하지만은 결혼은 어, 크게 문제가 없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는 것도 크게 문제가 없더라. 그래서 이 인성이 하나 섞여 있냐 없냐, 그리고 어, 여기 겁재가 들어오니까 천간에 얘들이 겁재로 바뀌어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어, 원래 그래. 이 사주는 이제 사실은 얘가 좋은 역할을 하면서 돈 역할을 하거든요. 돈이 이거예요. 돈이. 돈이. 그죠? 그래서 내가 이 사유합이 록으로 사실은 비겁이지만은 겁재지만은 록으로 합한다고 봐도 문제가 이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얘들도 돈을 벌어오는 록들이기 때문에 이 록은 돈의 역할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겁재들이 돈의 역할을 해요. 어, 그래서 겁재들의 힘으로 어, 돈을, 겁재는 겁재니까 벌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게 긍정적인 의미가 되고, 밑에는 어, 아직 차이가 어, 천간에 겁재가 그래도 이건 시에 떠 있기 때문에 그나마나 가령 아까 사주가 그죠? 이랬잖아요. 이랬잖아요. 근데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사주가 있을 수는 없지만은 예를 들어서 이래, 이랬다고 보자. 이랬다고. 이랬다고. 가령. 그러니까 겁재가 월에 떠 있는 거야. 월에. 월에 떠가지고 있으면은 시에 떠 있는 거랑은 또 다르다. 또 달라요. 그러니까 연월에 있는 겁재는 겁재예요. 완, 뭐, 완, 이거 사주마다 또 그 하니까 완전한 거예요. 어쨌든 겁재의 역할을 강하게 한다. 겁재의 역할을 강하게 한다는 거예요. 내 돈을 뺏어간다. <laughs> 연월에 있는 겁재가 진짜 문제예요. 어, 그래서 아까처럼 아까 내가 그래 이리 이렇게 한 거는, 응? 이 겁재까지는 이게 시에 있기 때문에 뭐예요? 크게 보면 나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나의 영역으로. 자, 자, 하여튼 어, 그래서 어, 아까 요 밑에 사주보다는 위에 사주가 삶이 훨씬 순탄하고 편하다. 이 사주가. 그리고 재물이 있다 없다. 아, 재물이 어느 정도는 있다. 음.
자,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어, 저도 이제 지금 대운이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 술대운 같은 게 들어오면은 뭐가 되겠어요? 얘들이 여기로 입묘가 되는 거죠. 대운에. 세운은 틀려. 세운은. 대운에. 그러면은 이 사유합이 돼요, 안 돼요? 사유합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대운에는 어, 좀 뭐, 어, 내 건강을 지키고, 그리고 경제적인 이런 것도 뭐 될 수 있으면은 보수적으로 하고, 투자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러는 게 상책이다. 그러니까 돈 이런 거에서 이런 운에는 오히려, 그러니까 돈을 지키라 해가지고 돈을 아예 안 쓰고 막 구두쇠처럼 살라는 게 아니고, 어, 어, 투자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조심하고, 그리고 내가 써야 할 돈은 오히려 쓰고, 그리고 어, 어느 정도 좀 베풀고 이러는 게 큰 돈이 나가는 거를 막는 거죠. 음. 내 손발이 다 묶이기 때문에 직장 다니는 사람은 그나마 나아요. 어, 내 개인 사업하고 이런 사람들은 좀 뭐 내 일하는, 내 사업하는 데에서 어, 손발이 묶이니까 움직이질 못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한다. 이 만약에 이런 사주가 아까 술운에는 얘들이 이제 들어가니까 내가 손발이 묶이는 것처럼 된다 그랬는데, 축운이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운이라는 거. 축운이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축운에는 대박이 날까? 어떻게 될까? 음? 이게 음, 그러니까 이 사주 같은 경우는 뭐예요? 이 화, 왕한 화기로, 화기가 유금을 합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화극금을 하는 거라고. 사유합이 화극금의 합이라고. 화극금을 해서 이 합으로 해서 이 재관을 가져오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직장생활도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가져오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쉽지는 않아, 가져오는 게. 어, 왜냐면은 이 관이 강해요. 그러니까 조후적으로 보면은 용신인데, 내가 단순히 이 화극금의 의미로 보면은 이 관이 수극화를 해야 되는 게 만만하지, 만만치 않다고. 여기에 축운이 오면은 어떻게 돼요? 사유축 합이 되잖아요. 사유축 합은 금의 합이잖아. 그럼 사화가 뭘로 바뀌는 거예요? 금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강하고 상대적으로 여기는 약해요. 약한데 사실은 약하지 않아. 계유기 때문에. 어쨌든 상대적으로 얘가 강하기 때문에 사유합으로 재성을 내가 빠져놓으니까 이게 돈이 되는 건데, 축운이 되면은 사유축 삼합이 되니까 화기가 금국으로 바뀌니까 화기가 어떻게 돼요? 약해지죠. 약해지고 이 계유는 힘이 어떻게 돼요? 강해지는 거예요. 금수의 힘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전이 일어났잖아요. 이게 사주의 역전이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특히 사를 용신으로 쓰는 사주에서 이런 게 잘 일어나요. 이 사주에 역전이 일어난 거예요. 어떻게 된다? 무너지는 거예요. 와르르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공든탑이 무너진다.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수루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수루는 손발이 묶이는 정도라면은 여기는 뭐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음. 그래서 이런 운이 좀 어릴 때 오고 이러면은, 어릴 때는 뭐 고생은 사서 하니까 뭐 이래 어릴 때 고생하는 거야 뭐, 그죠? 그런 건 뭐 내 그건가 어릴 때 고생했다는 건 부모님 쪽에 뭐 일이 있었다는 거지. 근데 이제 이런 운이 나이 들어서 오면은 이제 그때 내가 여태까지 해놓은 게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정말 정말 조심해서 보내야 된다. 사유축 합되고 축은 계수를 품고, 이게, 이게 섭도잖아요. 칠살은 황해지고, 그래서 수극화를 제대로 칠살에, 그러니까 이게 병 주고 약 주고 한다는 거예요. 조후로서 보면 이게 약인데 병이 될 그 위험을 항상 품고 있는 거예요. 이 계수는 칠살이기 때문에, 칠살이 재성을 깔고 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운에 의해서 얘가 뭐 나를 덮치는 거예요. 그 여자니까 남편이 뭐 나를 내가 해놓은 거를 다 와르르 그런 의미도 된다.
축은 화생토 해가지고 식신이니까 이런 운이 오면은 또 그런 것도 해서 자식으로 인해서 와르르르 무너진다, 이런 의미도 된다. 자, 해서 여기까지 이상입니다. 여러분 다들 건강하시고요. 어, 네, 행복한 봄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